경찰이 이재명 대표 살인 미수범의 신상 정보를 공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백주 대낮에 제일 야당 대표를 흉기로 살해하려 한 전대미문의 사건을 수사하는 경찰의 태도가 석연치 않습니다. 사건 현장을 보존하지 않고 물청소까지 하며 흔적을 지우는 데에는 신속했던 경찰이 제기되는 각종 의혹 수사는 왜 이렇게 거북이 걸음입니까? 진상을 밝히기 위해 수사를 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감추려고 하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은 십이 구 이태원 참사가 벌어진 지 사백삼십팔 일째 되는 날입니다. 어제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법이 통과되었습니다. 갑작스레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유가족들의 눈물을 닦아드리기엔 많이 늦었고 많이 부족합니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그러나 끝까지 유가족들의 편에서 함께 하겠다는 다짐은 변함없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이 년 전 시월 이십구일 이 충격을 지금도 잊지 못합니다. 전쟁 상황도 아닌 평시에 대한민국 수도 서울 한복판 용산 이태원에서 무려 백오십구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 국힘당은 대규모 참사마저도 정쟁의 소재로 삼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아직까지도 참사와 관련해 진심 어린 사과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책임자 처벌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특별법을 제정하여 진상규명을 해달라는 유족의 요구도 무시해왔습니다. 정말 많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유족의 눈물을 닦아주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국힘당에도 고합니다. 이태원 참사 특별법을 거부하지 마십시오. 희생자를 두 번 죽이고 유가족들의 가슴에 또다시 대못을 박는 일을 정치 이전의 인간된 도리로서 절대 해선 안 될 일입니다. 보수와 진보, 진영과 이념을 떠나 사람의 목숨을 귀하게 여기는 나라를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것은 정부가 가장 우선해야 할 의무입니다. 그 의무를 저버린다면 굳이 정부가 존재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경찰이 이재명 대표 살인 미수범의 신상 정보를 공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백주 대낮에 제일 야당 대표를 흉기로 살해하려 한 전대미문의 사건을 수사하는 경찰의 태도가 석연치 않습니다.
범행 동기가 무엇인지, 공범이나 배후가 있는지를 밝히는 것은 가장 기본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보도된 내용을 살펴보면 경찰은 이런 부분에 대해 제대로 수사하고 있는 것인지, 정치적 고려 없이 수사를 하고 있는 것인지 의구심이 듭니다. 단적으로 살인미수범이 직접 썼다는 남기는 말이 있다는 것은 인정하면서도 그 내용에 대해서는 단편적인 정보만 흘릴 뿐 전문을 공개하지 않음으로써 불필요한 의혹만 낳고 있습니다. 살인미수범이 쓴 글을 특정인과 특정 단체에 전달하는 일을 돕기로 했다는 인물을 체포하고도 순순히 석방해주고 공범 대신 단순 방조자, 조력자라는 표현을 사용해 혐의를 애써 축소시켜 주려는 듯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살인미수범이 쓴 남기는 말을 전하, 전달하려고 했다는 특정인과 단체가 어디 있는지, 왜 그것을 그쪽에 전달하려 했는지에 대해서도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살인미수범의 당적에 대해서도 단편적인 정보만 흘러나오면서 비생산적인 논란만 양산했습니다. 사건 당일 총리실발 허위보고 괴문자가 불특정 다수에게 무차별 유포된 것에 대해서도 수사하고 있다는 소식조차 들리지 않았습니다. 사건 현장을 보존하지 않고 물청소까지 하며 흔적을 지우는 데에는 신속했던 경찰이 제기되는 각종 의혹 수사는 왜 이렇게 거북이 걸음입니까? 진상을 밝히기 위해 수사를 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감추려고 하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경찰이 오늘 수사 결과를 발표한다고 합니다. 윤희근 경찰청장은 이번 사건에 대해 여야를 떠나 모든 국민이 납득할 수 있도록 철저히 수사해 조만간 결과를 소상히 밝히겠다고 했습니다. 반드시 그 말에 책임져야 할 것입니다. 온 국민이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볼 것입니다.